김경호 광진구청장의 대표 공약인 광진소통위원회 구성을 두고 구의회가 소란스럽습니다. 양당 의원들 간의 대립으로 이미 한 차례 관련 예산이 부결된 바 있는데요.
네, 이번엔 관련 조례안을 두고 다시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상임위에서 부결됐던 광진발전소통위원회 설치에 관한 조례안이 다시 본회의에 상정됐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본회의 상정을 요구했고 추윤구 의장이 이를 승낙하며 의장 권한으로 직권 상정됐습니다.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수립하여 도시 발전과 주요 정책에 대한 제안을 구정에 반영한다면 소통과 혁신으로 구민 참여에 열린 행정 구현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점을 감안하여 본 회의에서 다시 부의하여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곧바로 민주당 의원들은 반발했습니다. 상임위에서 심사를 거쳐 부결된 조례안을 직권 상정할 만큼 시급한 사항이 아니라며 이는 의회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7명의 의원이 심도 있는 심의를 통해서 부결한 안을 이 본회의 같은 회기에 올린다라는 건 전혀 상임위를 존중하지 않은 처사로 봅니다.
상임위원회에서 의결되는 사항이 존중되지 못하면 앞으로 상임위 자체가 무용지물이 됩니다.
결국 직권 상정된 조례안을 두고 찬반 투표가 진행됐고 의석수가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의 찬성으로 조례안은 통과됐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발한 민주당 의원들이 회의 도중 자리를 떠나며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의장단 선거 때부터 시작된 자리 싸움이 구정 운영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추윤구 의장은 양당의 힘겨루기로 인해 의회가 파행되고 있다며 공개적으로 질타했습니다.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한석 차이입니다. 그런데 2020년 행정감사위원장, 254회 추경예산위원장, 255회 추경위원장, 국민의힘에서 새 위원장을 차지했습니다. 당연히 민주당에서는 여기에 대한 불만을 갖고.
구청장과 구의장이 공동위원장을 맡게 되는 광진소통위원회. 어렵게 사업 추진이 확정됐지만 양당 의원들 간의 갈등은 소통의 의미를 퇴색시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